올해 가을에도 어김없이 서울국제공연예술제가 열렸습니다. 서울국제공연예술제는 국내 최대 규모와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의 대표 공연예술축제로 연극, 무용, 다원예술 등 다양한 예술 공연을 즐길 수 있는데요. 저는 혜화 대학로를 찾아가 연극 걸리버스를 관람하고 왔습니다. 걸리버스는 여러 명의 청년을 걸리버 여행기의 걸리버로 표현하여 청년 세대가 겪고 있는 어려움과 현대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다뤘는데요. 행위예술과 뮤지컬적인 요소가 모두 섞인 연극이어서 신선했고 배우들의 섬세하고도 열정 넘치는 몸짓과 연기는 극에 몰입하도록 했습니다. 심오한 이야기의 전개는 여러 사회 문제에 대해 다시 깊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외국인들을 위한 자막 해설이 제공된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문화예술 지식정보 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변화를 이끌어내는 문화예술을 통한 소셜 임팩트 측정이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데요. 시민의 참여를 장려하고 사회적인 목표를 향한 방향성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죠. 한 연구에 따르면 문화예술이 건강, 교육, 경제 등 공동체와 삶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이번 서울국제공연예술제 역시 젠더, 장애, 인종차별에 관한 작품들을 선보여 사람들이 사회 문제에 대해 함께 고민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문화예술의 소셜 임팩트는 사회 문제를 풀어나가는 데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더욱 주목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문화예술 속 사회적 메시지가 적극적인 변화를 이끌어 나가기를 바랍니다.